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수요일 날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연일 전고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 시점인데요. 우리 투자자분들의 들뜬 마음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가 발빠른 crypto 소식과 함께 투자 시장에 관한 다양한 꿀팁들 준비했습니다. 오늘 함께하게 될 이지영 앵커입니다. 자, 그렇다면 간밤 마감됐었던 뉴욕 증시 흐름부터 살펴보고 하나하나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뉴욕 증시는 혼조 마감한 모습이었고요. 중요한 지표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PCE 지표 발표를 앞두고 연준에 관한 스탠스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좀 관망세를 나타내는 분위기였고요. 전거래가 크게 변동은 없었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뉴욕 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역시나 고점 부담감이 만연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다만 이제 간밤 있었던 미국 국채 경매에 관한 결과치는 좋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금리에 관해서 어느 정도는 안도하는 랠리를 이어져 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상승했고요. 달러 인덱스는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연이은 고점 부담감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시장에 뚜렷한 모멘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관련한 흐름들 계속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암호화폐 시세의 흐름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전체 시가총액이 큰 폭으로 상승했는데요. crypto 헤드라인 바로 한번 체크해 보시죠. 자, 오늘 첫 번째 헤드라인부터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월드코인에 관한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너도 나도 홍채 인식을 통해서 월드코인을 또 취하려고 한다라는 그러한 기사들 심심찮게 볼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 AI 관련한 토큰들이 상승하면서 홍채 인식을 통해서 뒤늦게 월드코인을 배당받으려는 투자자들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전국적으로 한 10개의 곳에서 홍채 인식을 통해서 월드코인을 배당해 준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5분 만에 끝나는 절차만으로 많게는 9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러한 사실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홍채 인식을 하기 위해 몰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월드코인 거래량 또 한 번 급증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러한 의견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또 국내가 아닌 해외에서도 젊은이들 사이에서 홍채 인식을 하는 게 또 유행처럼 번지고 있다라고 하니까 앞으로의 동향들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헤드라인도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알트코인의 랠리를 주도하고 있다. 이더리움을 필두로 알트코인의 힘까지도 이끌고 있다라는 분석들 시장에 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그래도 명불허전 비트코인의 상승률이 현재 시장에서는 가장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랠리에 또 바톤 터치가 일어나는 시점이 온다면 또 한번 그 힌트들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헤드라인 같은 경우에는 ETF 운용자산에 관한 내용인데요. 잠시 뒤에 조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바로 또 네 번째 헤드라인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서도 힌트를 드렸었는데 암호화폐 전체 시가총액이 2조를 돌파하면서요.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을 뛰어넘었다라고 합니다. 시장 자체 규모가 굉장히 커지고 있고 사실 불과 몇 달 전만 하더라도 1조 달러 돌파다라고 제가 브리핑을 했었던 것 같은데 어느덧 2조 달러를 돌파하면서 시장의 볼륨이 상당히 커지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헤드라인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운용자산에 관한 더블록의 내용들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신규 비트코인 ETF가 두 달 만에 비트코인 보유량 30만 개를 돌파했다라는 소식들이 전해졌습니다. 게다가 그뿐만이 아니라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는 일일 거래량이 2거래일 연속 13억 달러를 기록했다라고 했는데 사실상 지금의 시장을 비트코인 현물 ETF가 이끌었다라는 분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요. 일단은 현재 비트코인 ETF의 총 공급량 자체가 지금 현재 수준에서는 전체 비트코인 보유량의 1.5%를 보유하고 있는데 1.5%면 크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다른 또 보유량들과 비교를 해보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보다 많은 보유량을 현재 보유하고 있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테더사의 보유량의 4배가 넘는 보유량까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현물 ETF에 관한 시장 규모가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현물 시장에서 이러한 비트코인 품귀 현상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분석들 나오면서 이번 불장은 조정 없이 갈 수 있을 것이다라는 의견들 상당히 지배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ETF에 관한 유입량과 유출량들 계속 유추해보면서 시장에 관한 흐름들 여러분들 한번 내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암호화폐 흐름 살펴봐야겠죠. 지금 시세는 어떤 흐름 이어져 가고 있는지 지금 현재 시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현재 5만 7천 달러 선을 겨우 유지해주고 있는데요. 5만 7천 달러 선을 웃도는 그러한 흐름도 이어져 갔었는데 이제 국내 시장이 시작하면서 5만 6천 달러 선으로 내려왔다가 현재는 5만 7천 달러 선 다시 한번 터치해줬습니다. 이더리움 상승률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현재는 3,200달러 선이고요. 알트코인은 비트코인 대비해서는 큰 상승률은 아니지만 몇몇 알트코인들 좀 눈에 띄는 시장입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100달러 선 넘어서고 있고요. 리플코인이 간밤에 크게 7%가량 올랐는데 현재 구간에서는 0.5%의 보합권 나타내고 있습니다. 도지코인도 상당히 크게 올라섰기 때문에 아발란체의 시가총액 바짝 따라잡고 있다는 부분들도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시장의 볼륨 상당히 커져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이러한 흐름들 이어져 갈 수 있을지, 우리는 이런 시점에서 어떤 매매 전략 세워봐야 할지 잠시 뒤에 앵커석에서 전문가님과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코인 가자!